봄이 오면 산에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건너마을 젊은 처자 꽃 따러 오거든. 꽃만 말고 이 마음도 함께 따가줘.
코로나십구 때문에 잃어버린 일상. 그래도 꽃은 피고 봄은 오고 있습니다. 창문만 열어도 느낄 수 있는 봄. 봄은 볼 게 많아서 봄이 아닐까요? 어김없이 시작된 나무와 꽃의 계절, 그 싱그러운 봄 향기를 찾아서 가보시죠.
요즘 나무 심기 정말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무 시장에 찾아왔습니다. 벌써 입구부터 나무 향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식목일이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나무를 심기 위해 먼저 나무시장에 왔는데요. 나무를 심는 사람들도 나무를 사러 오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고 나무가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얼마만큼 이게 있는 건가요?
네. 어, 저희 나무 시장 판매장은 만 사천 평 규모의 이백오십여 종의 이제 나무들이 한 사만 오천 그루 정도 있습니다.
네. 사만 오천.
지금이 바로 나무를 심기에는 딱 좋은 성수기인데요. 산림조합원들이 정성으로 키운 나무 묘목들을 시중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나무뿐만 아니라 야생화, 분재, 비료, 잔디 같은 품목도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주 핫한 나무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슈퍼 왕대추 나무라고 합니다. 아니, 이 나무 왕대추는 어떤 나무인가요?
어, 왕대추나무는 보통 일반 대추나무보다 열매가 좀 더 굵고 더 단맛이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어... 어, 그러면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만한 대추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비싼 나무는 뭘까요? 바로 오엽송이라고 하는 섬 잣나무인데요. 한 그루에 무려 사십오만 원이래요.
우선 나무는 아시다시피 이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그 산소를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공기 정화의 어떤 기능도 하고 연간 한 백이십육조 원 정도의 혜택이 국민들한테 사실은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일 인당 한 이백사십구만 원 정도 이제 혜택을 받으시는 건데, 여러 가지 이제 그 사람들한테 이로운 예, 기능을 하고 있는 게 나무이고 예, 숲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나무, 저도 한 그루 심어봐야겠죠. 처음이라 나무 심는 방법을 배워가면서 심어봤는데요. 구덩이가 너무 얕거나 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무를 심은 다음에는 물을 흠뻑 주는 게 중요한데요. 흙을 덮고 단단히 밟아주면 나무 심기 끝! 나무 심기 절대 어렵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가뭄 대비를 해주셔야 돼요.
아, 네.
비가 안 오거나 그러면은 여기 옆에다 물턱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서 물턱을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물턱을 만들어 주시고 비가 안 오면은 이, 이틀에서 삼 일에 저녁 때 오후에 비, 물을 한 두 바가지 정도씩 줘갖고 이 가뭄 대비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네. 네. 아. 나무야, 나무야. 앞으로 이 나무들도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시장에서 만난 또 하나의 즐거움, 숲속 동물농장이 마련돼 있습니다. 닭, 토끼, 염소, 칠면조까지 얘들아 반가워. 모처럼 야외에 나오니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친환경 놀이터, 나무와 흙을 만지며 자연과 닮아가는데요. 화창한 봄 햇살 아래에서 동심으로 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무 구경을 했으니까 이번엔 꽃 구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남쪽 지방엔 이미 꽃이 한창이라고 하는데 춘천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하지만 춘천에도 꽃이 활짝 핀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활짝 핀 꽃들을 만날 수 있는 곳, 춘천시 꽃묘장입니다. 흰색과 보라색이 조화로운 비올라 팬지, 출하를 앞두고 이미 활짝 피었습니다.
아유, 보기만 해도 행복하죠. 이렇게 좋은 일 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마음도 젊어지고 꽃처럼 예뻐지는 마음입니다.
근데 이렇게 앉아 계시면 조금 다리도 아프시고 약간 엉덩이 쪽도 좀 아프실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건강하신가 보다. 아, 어머니 건강하신가 보다.
네. <laughs> 네.
<laughs>
사월에 춘천 도심을 수놓으며 거리 곳곳을 아름답게 장식할 꽃들, 비덴스, 페튜니아, 크리산세멈. 이름은 처음 들어보지만 보기만 해도 미소가 지어집니다.
이 많은 꽃들 정말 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꽃이 열여덟 가지가 있는데 따뜻한 걸 좋아하는 꽃도 있고 차가운 것들 좋아하는 꽃도 있고 해서 온도 조절이나 그리고 물 관리, 그리고 일찍 피, 올해 같은 경우에 특히 더더욱더 날이 따뜻해서 일찍 피는 꽃들, 그거를 순지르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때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은 작업들을 했습니다.
사계절 꽃을 피우기 위해 물도 딱 맞게, 온도도 딱 맞게 작업이 쉴 새가 없습니다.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신경을 계속 써갖고 물도 주고 햇빛도 쪼개주면 이렇게 차광망이 삼중으로 이렇게 돼가 있어갖고 온열, 열, 온도 같은 거 습도 같은 거 조절도 해줘야 되고, 예, 꽃을 항상 그래요. 뭐.
정말 이렇게 큰 노력들이 있어서 지금 이렇게 이쁜 꽃들이 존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대는 차디찬 의지의 날개로 끝없는 고독의 위를 나르는 내 달픈 마음.
꽃향기에 취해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 수선화를 불러봤습니다. 알록달록 형형색색 피어있는 꽃들. 꽃 이름은 몰라도 기분이 좋아지는 건 아마도 꽃의 가장 큰 매력이겠죠? 활짝 피어나 새 봄의 향기를 전해주는 꽃들. 이 그윽한 꽃향기를 여러분께 선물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요.
이번에는 봄을 우리 집 안으로 가지고 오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답게 피어있는 꽃들로 가득한 꽃집입니다. 예쁜 화분엔 싱그러운 식물과 화사한 꽃이 심어져 있는데요. 이런 화분 하나 집에 두면 분위기가 확 살겠죠?
실내에서도 봄을 느끼고 싶은데 혹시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어, 봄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봄꽃이고 그 봄꽃을 집 안에서 즐기실 수 있게 홈 가드닝 하는 방법을 저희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프리지어 꽃과 마사토, 분갈이용 흙과 배수망, 장식용 돌, 인조이끼 등을 활용해 봄기운 가득 나는 화분을 만들어 봅니다. 프리지어 꽃은 꽃다발로 항상 봤는데 이렇게 화분으로 심어놓으면 오래도록 볼 수 있겠죠? 어렵지 않게 나만의 실내 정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laughs> 채 물기가 닿으면은 꽃이 조금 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흙 쪽으로만 네, 주시는 게 좋으세요.
흙 쪽으로만. 네.
그렇게 관리하시면 프리지아는 보통은 봄 내내 꽃대를 올리면서 지금 봉오리가 여기 있거든요. 이런 게 이제 앞으로 다 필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오랫동안 생화랑은 조금 다르게 오랜 시간 꽃을 보고 싶으실 때 이렇게 화분 하나 꾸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처음 해봤는데 어, 정말 너무 간단하고 제 방에 딱 갖다 놓으면 이 화사한 분위기 그대로를 아주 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꽃 선물을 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한 송이 선물하시는 것도 의미가 있고 좋은 선물이지만 요즘 봄철에 많이 나오시는 이런 프리지아로 다발을 만들어서 선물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프리지어 꽃을 꽂아 화병 만들기에 도전! 꽃병의 길이와 위치에 따라 줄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적절한 길이와 크기로 잘라 꽃, 줄기, 잎이 어우러지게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프리지어 꽃만 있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꽂아놓으니까 또 새로운 멋이 있습니다.
사실 요즘 여자친구랑 사이가 조금 소원해졌는데 이 꽃을 선물한다면 다시 우리 사이가 돈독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올 봄에 꼭 꽃 선물하세요.
사월에는 조금 더 여유롭게 꽃을 즐길 수 있는 날들이 왔으면 좋겠고요.
저희 춘천 꽃묘장에서 생산한 꽃들을 보시고 사월에는 정말 행복감이 가득한 그런 한 달이었으면 합니다.
따뜻한 봄날에 모든 국민들이 내 나무 한 그루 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기운이 넘치는 이 계절, 나무를 심고 화분에 물을 주고 바야흐로 나무와 꽃의 계절입니다. 싱그러운 새 봄의 향기, 모두의 소망처럼 이제 코로나 스트레스는 저 멀리 날아가고 사월에는 우리 마음에도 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습니다.
빨간 꽃을 심어주오 사랑했던 기억을 화분 위에 곱게 심어.